오.
생각보다 잘 됐어?
<laughs> 대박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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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 아, 아닌데.
뽀삐 뽀 뽀삐 아 뭐야. 어서오세요. 아, 목이야. 그리고 이걸 왜 떼는 거야? 에그타르트로 말할 것 같으면 봄의 버터, 바닐라빈이 쏙쏙 이렇게 점같이 보이는 거는 점이 아니에요. 아, 점점 어누력이 퇴화되네. 바닐라빈, 마라가스카드카나, 바닐라빈. 여기 안에 피칸, 호두, 초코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러고 보니 견과류를 좋아하네. 여기도 발로네 초코에 헤이즐넛 이렇게 돼 있고, 여기는 호두 범벅, 이모 입맛. 어, 이거 내 건데? 그 많이 확대해서.
음, 어떤 거요? 별로 안 이쁘지 않을까요?
그래요?
<laughs> 그 해바라 그, 어, 저 잠시만요. 토퍼 반짝이는 거 한 두 개 고르시고 저기 저기 그 치어리더 봉 같은, 네, 그거 그거 꽂는 거 이쁘거든요. 한 두 개 정도 하시고 초코를 하나 고르시면 돼요.
네.
초콜릿 너무 이쁘지 않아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 와, 갔다 갔다 오셨습니다.
아빠, 아빠, 아버지도 개띠시잖아요.
<laughs> 어, 맞아요.
저도 개띠예요. <laughs> 칠공육.
오십팔 년 개, 아, 아, 아빠 오십팔 년, 칠십 년.
전 칠공육. 예.
도 돼요? 아니면 모자이크, 모자이크.
마스크 써도 괜찮아요.
아, 괜찮아요?
네.
<laughs> 오늘 <laughs> 저를 위해서.
<laughs> 세차님 반갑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이렇게 돼버렸네. 소영님이신 거예요?
네네.
이름 나와도 돼요? 아, 네.
네, 상관은 없어요. <laughs> 대박 나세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
또 올게요.
어디서 오신 거예요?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여기 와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특별한데.
<laughs> 조심히 가셔야 돼요.
<laughs> 또 올게요. 아이고, 장사 잘 되시고.
네네네, 감사합니다.
네. 많이 파세요.
안녕하세요. 안 하셔도 와주시는 것만으로도. 아, 이제.
아, 근데 진짜 실물 원래 이쁘시는데 실물 똑같은 것 같은데요?
<laughs> 아, 그래요?
네.
괜찮아.
아니 근데 어제 손님 많이 있었어요?
화면빨이. 네. 네, 어제 많아가지고, 많으셔가지고, 오늘도, 오늘도 저거밖에 안 남아가지고, 지금.
오늘은요? 오늘은? 아, 그래갖고 제가 일찍 왔어요. 손님.
<laughs> 이제, 지금 몇 시지?
네.
아, 한 시구나. 네네네네.
이제 이 학년 고등학교 네.
아, 예, 저희 저기 학교 이 학년이에요.
삼 학년. 아니, 삼 학년 되잖아요.
아, 그런가? 아,
삼 학년 되잖아요.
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
가오픈하고 둘째 날 마감하고 뒤풀이 한다고 그렇게 <laughs> 호언장담을 했는데 어, 잠깐 집에 갔다가 정리도 못하고 집에 갔다가 아, 잠깐 오 분만 하고 눈 떴는데 아침이 돼버렸네. 그리고 눈 뜨니까 어, 감사합니다. 깜빡하니까 나 아무것도 한 것 정리도 못했는데 마트 한 번 갔다 오니까 벌써 여섯 시네.
밖에 춥다고 계속 안에서 드, 드, 먹으라고 하셨는데 아니에요. 저 밖에서 먹을게요. 아, 이거 스웩입니다. 할미 스웩. 어, 맛있겠다. 고기를 먹은지. 아, 일단은 너무 맛있겠다. 뜨거. 여기 갑자기 화상을 돼가지고, 근데 어, 원래는 하얀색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막 대일밴드, 일반 대일밴드를 붙였어요. 붙였다가 뗐더니 이 검은 게 탄 곳이 살갗이 벗, 그 스카치, 아니 대일밴드 여기에 살갗이 벗겨져서 사실 그때는 안 따가웠거든요. 근데 가오픈 딱 끝나니까 긴장이 풀렸는지 너무 따가운 거예요. 그래서 붕대 산다는 걸 또 깜빡했네. 이거를 스티커 부분이 여기 닿으면은 그거예요. 찢어, 이게 붙였다 떼면 찢어지니까 여기를, 여기 한쪽만, 한쪽만 붙여놨어. 파로마, 파로마. 이제 손님들이 보면 지금 그럴 것 같아서 임시방편으로 해놨는데. 피났으니까 피로, 창조, 흡혈. 와, 진짜 아침에 일어나니까 정말 난생 처음으로 손이 그렇게 부은 적이 없었는데 손이 퉁퉁 부은 거예요. 근데 이제 좀 가라앉았네. 어우. 체력이 딸리는 게 너무 슬프다. 아, 아, 괜찮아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술 마시면 따뜻해져요. <laughs> 나는 독한 년이니까. 아, 나 할 말이 있었는데, 아, 사실은 구워 먹는 고기를 먹고 싶었는데 아, 굽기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손가락이 너무 아파가지고 이거는 알코올 중독 때문이 아니라 스콘과 쿠키 만드느라고.
와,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다. 와, 구루마 끌고 삼산동 먹자골목 입성하기. 해봐. 너, 네 채반이더라. 어머, 이거 엄청 튼튼해. 얘도 채반. 빨간 채반.
불이 안 켜져가지고 이게 고장이 났대요.
아, 그래요? 괜찮아요.
어머, 어떻게 추워서.
<laughs> 괜찮아요.
어?
일부러 밖에서 안이 시끄러울까봐.
아, 어떡하나, 이거 왜 안 되지? 나 왜 안 되지?
음, 고장났나봐요. <laughs> 사장님도 실패. 근데 지금 내가 문제가 아니라 이게 고장나면 큰일이네. 밖에서 먹는 운치가 또 있지. 근데 이 정도는 괜찮아요. 왜냐면 또 가게에서 작업할 때 전기세가 <laughs> 많이 나올까봐, 누진 붙을까봐, 누진 되게 일반 가정집 말고 업장도 누진되지 않나 그럴까봐 에어컨 난방 안 켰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는 껌이지. 진짜 제대로 된 첫끼다.
저는 너무 행복했습니다. 정말 막 가오픈 전에, 오픈 전에 준비하면서 <laughs> 혼자 울지 않았습니다. 난 강하니까. 강한 이모니까. 영업시간이 열한 시잖아요. 근데 정말 열한 시까지 조용했어요. 정말. 갑자기 막 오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감동받아가지고 전 울지 않습니다. 눈물 한 방울, 피 한 방울 없는. 집에 있는 거 주웠은 건데 꽃무늬가 아닌 게 아쉽네. 아, 진짜 구워 먹는 고기 먹고 싶었는데 너무 힘이 없다. 딱 젓가락질 할 힘만 있어요. 근데 저는 진짜 자신 있는 게 재료값 안 아끼거든요. 뭐 그렇다고 막 너무 과하면 맛이 없는 것도 있어서 정말 때려 부을 수 있는 데까지 때려 붓는데, 만들어서 하나씩 쎄, 세벼 놓으려고 했는데 와, 굽는 대로 막 나가가지고 못 세볐지. 그리고 가오픈 둘째 날 마지막 날 진짜 딱 스콘 몇 개를 숨겨놓고 블루베리, 아니야, 뭐, 이 생각도 안 나. 블루베리 크림, 아니 strawberry and cream 쿠키 그거 하나 세비고, 아 마지막에 스콘 남은 거 해서 마지막 정말 마지막 굽고 라즈베리 잼 스콘이 세 개 남았는데 원플 원이었잖아요. 근데 원플 원 딱 이제 마지막 손님이 오셔가지고 어, 남은 게 없어요 하고 원플 원만 딱 사가셨는데, 와, 하나 남았다, 저거 내가 먹어야지 했는데 음, 저거 하나 남았네요. 하나 남아서 뭐해, 그냥 반값에 줘요 이래가지고 드렸네. 나 진짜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어요 진짜. 음, 저는 약간 디저트를 좋아하는데 단 거 너무 싫어하거든요. 희한하긴 한데 안 단 디저트를 좋아해서 내가 먹고 싶어서 만들고, 무모한 답 없는 여자지. 여기가 삼산 먹재 골목 아시는 분은 많이 아시잖아요. 근데 정말 업장이 자주 바뀌어요. 오픈하고 또 때려 부시고 또 오픈하고 때려 부시고, 진짜 권리금이 어마어마하겠지. 그거밖에 안 보여. <laughs> 여기는 내가 들어올 수 없는, 평생 열심히 해도 와 권리금이 어, 장난 아니겠지? 일억 되려나? 이억 되려나? 이제 모든 자영업자분들을 존경하게 되었어요. 막 옛날에는 아직까지 따뜻하다. 좀 커리어우먼 같아, 이 토시 하나를. 이쁜 토시 사야지. 어, 맞다. 나 감기약 펜콜인지 판콜인지 먹었는데 술 마셔도 되나? 오랜만에 느껴보는 배부름이다. 그리고 제가 가오픈 때 오신 분들 정말 실제로 보니까 다들 귀여우셔가지고 얼굴 다 기억하고 성함도 다 기억하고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. 잊지 않고 그 힘을 받아서 끝까지 노처녀로 살아남겠습니다. 찹찹 구독, 찹찹 좋아요.